안녕하십니까. 오토스 AS 담당자 이은정입니다. 마하2 카트리지 21VW 기능 안내입니다. 마하 카트리지의 큰 특징은 차광도 조절 버튼이 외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외부와 연결되어 차광도를 9에서 13까지 조정 가능합니다. 민감도는 외부의 빛을 감지하는 감도로 둔함에서 민감까지 조정 가능합니다. 열림 시간은 용접이 끝나고 차광이 풀리는 시간으로서 0.05초부터 1초까지를 10개 단위로 쪼개놓은 시간입니다. 보통 빠름에 두고 많이 사용하시게 됩니다. 이상 마하2 카트리지 조작 방법 안내를 마치겠습니다.